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변화와 성장, 미래를 여는 고창군이 일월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고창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심덕섭 고창군수가 십삼 일 고창읍을 시작으로 국민행복 활력고창 나눔대화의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나눔대화에서는 올해 군정 슬로건과 사 대 추진 방향을 국민과 함께 공유합니다. 열네 개 읍면 순회 나눔대화는 군정 계획 보고와 질의응답 중심으로 진행돼 국민이 직접 정책과 현안에 대해 의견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마련됐습니다. 고창군은 역점 사업들의 현안 과제에 대한 국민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주민의 다양한 의견을 군정에 반영하는 열린 군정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고창 동학농민혁명기념사업회가 지난 십 일 고창 문화의 전당에서 전봉준 장군 탄생 제백칠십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전봉준 장군의 탄생부터 무장 기포까지의 일대기를 에이아이로 구현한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헌수와 봉정 등 추모 의식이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와 함께 고창 문화의 전당 전시실에서는 무장기포 예술작품 공모전 수상작을 선보이는 특별전도 진행됐습니다. 고창군 공식 온라인 쇼핑몰 고창마켓이 설 명절을 맞아 오는 십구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설맞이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행사 기간 동안 고창마켓을 방문하는 신규 고객을 포함한 전 회원은 고창의 우수 농특산물과 가공식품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고물가로 명절 준비 부담이 커진 소비자를 돕고 지역 농가와 입점업체의 판로 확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설맞이 할인 행사는 고창마켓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고창군 흥덕면의 익명의 기부자가 전한 성금이 지역사회에 따뜻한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흥덕면은 최근 우체국 우체통을 통해 전달된 성금 이백칠십일만 원을 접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기부는 익명의 기부자가 이천이십 년부터 매년 이어오고 있는 지속적인 나눔으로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달된 성금은 총 천백이십오만 원에 달합니다. 전달된 성금은 관내 저소득층과 복지 사각지대 노인 이웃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더 많은 소식은 고창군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팔로우로 최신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세요. 이상으로 고창뉴스를 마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